언젠가는 동화 속의 그대 주인공처럼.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팅해드릴 매물은 양평읍 오빈리 도보거리로 전철역 10분 거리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전철역 인근이라 접근성도 훌륭하고 전망도 매우 좋은 주택이며 다가구라 1층, 2층은 우리가 살고 1층 같은 지하층은 친구들이 놀러올 때 게스트룸으로 사용하거나 전세나 월세, 요즘 유행하는 에어비앤비로 활용하셔도 좋을 듯합니다. 토지는 91평이나 아주 용도에 맞게 잘 지으셔서 자랑할 것도 많은 집입니다. 1층, 2층 합쳐서 31평, 지층 공간만 30평, 그리고 별도 창고 공간도 30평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1층입니다. 1층 주차장에서 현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는 워낙 아기도 있고 아기 유모차부터 짐이 많아서 그렇지 전실도 절대 작지 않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 거실도 절대 작은 공간이 아니네요. 직사각형으로 널찍하게 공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지금 1층에서 보시는 공간이 이 정도이니까 여기가 지대가 높아서 거의 1층이 2층 같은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기가 있어서 짐이 좀 많습니다. 이해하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화이트톤의 기역자 주방으로 수납 공간 역시 작지 않습니다. 1층 욕실입니다. 여기는 욕실에 세탁기를 놓으셨습니다. 1층 메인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가족 침대를 놓으셔서 그렇지 부부 침대로 사용하셔도 절대 작지 않은 공간 나오는 곳입니다. 자, 이제 2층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건식으로 이렇게 세면대와 호텔 파우더룸처럼 꾸며 놓으셨습니다. 아이디어네요.
2층 첫 번째 방입니다. 이분들은 지금 여기를 건조기도 갖다 놓으시고 해서 세탁과 함께 옷 보관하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직사각형이고 공간도 작지 않아서 2층도 충분히 자제분이 있으시면 아이들 방으로 이용하셔도 나쁘지 않은 그런 공간입니다. 저 위에 보이는 굉장히 독특한 공간이 있습니다. 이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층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지금 컴퓨터를 놓으시긴 했는데 책상 놓고 침대 놓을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은 나오겠네요. 그리고 못 보여드린 건식으로 빠진 화장실과 욕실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독특하게 보셨던 복층 구조의 윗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인이 서 있어도 충분할 만큼 작지 않은 높이의 공간이고요. 짐을 보관하시거나 아니면 아이들이 재미삼아 놀이터를 만들어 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은 넉넉한 공간이 2층에 있는 두 방과 연결되어서 두 곳에 공간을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쪽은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은 짐을 보관하는 곳으로 쓰셔도 너무 좋을 듯 합니다. 자, 이제 지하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현관입니다. 밑에 지하 공간도 거의 30평 정도 나오니까 웬만한 빌라에 방 3개, 거실 하나, 주방 욕실 2개와 맞먹는 딱 그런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이고요. 현관 옆에 있는 작은 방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용 공부방으로 쓰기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욕실입니다.
지금 보시듯이 1층이 굉장히 지층이지만 지층 같지 않습니다. 1층 같은 공간이고요. 외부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탁 놓고도 공간 충분히 나옵니다. 거실에서 주방이 일자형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공간이 더 넓어 보입니다. 근데 또 주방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그렇게 지저분해 보이지도 않고 지저분한 물건을 놔도 잘 감춰질 것 같은 그런 곳입니다. 일자형으로 되어 있는 싱크대고요. 옆으로 세탁기, 김치냉장고, 냉장고 다 넣을 수 있는 공간 충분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세입자분도 전세로 계시는 걸로 되어 있고요. 메인 침실입니다. 장, 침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두 번째 욕실이고요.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침대 넣으시고 장 넣으셔도 충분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제 베란다를 통해서 바깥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하라고 명명은 되어 있지만 전혀 지하 같지 않은 앞에 텃밭들 다 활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에어비앤비 한 달 살기, 양평 한 달 살기 등 이런 거에 임대 놓으셔도 충분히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 지금처럼 전세나 월세로 활용하셔도 좋고 여러가지 그 요즘 유행에 맞게 한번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하 1층 창고입니다. 9평이고요. 거의 웬만한 컨테이너 6평보다도 3평이 더 있는 공간입니다. 짐이 많으신 분들은 정말 활용하시기가 좋고요. 여기 운동기구를 활용하셔도 좋고 여러가지 우리가 생각하는 농기구도 놓으셔도 좋고 정말 여기저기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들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매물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물 가격 5억에서 7천만원, 가격 인하된 4억 3천만원. 매물 면적 91평, 건축 면적 71평, 실내 구조 방 6개, 욕실 4개, 거실 2개, 주방 2개, 건축 구조 철근 콘크리트, 난방 방식 LPG 가스보일러, 용도지역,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지목대지, 사용수 상수도 개별 지하수입니다.